근데 그러려면 본인 스스로가 일단 기본적인 뭔가 준비가 돼 있어야죠. 진짜 노력 없이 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식 투자 되게 힘들어요. 그만큼. 극복을 하실 수 없으면 주식 투자에서 절대 성공할 수 없고요. 절대 강세장에서 부자 되신 분은 없어요.
네, 그럼 이번엔 우리 이제 앞으로 실적 장세가 펼쳐진다고 해서 계속 우리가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게 앞으로 매출과 이익이 증가하는 기업에 좀 집중을 하자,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하여튼 우리가 이 채팅창을 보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종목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제가 그 종목의 고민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처음에 왜 샀는가에 대한 이유 혹은 이런 것들을 보면은 누가 추천을 해서 샀다, 괜찮을 것 같아서, 아니면 추천해 준 사람을 믿어서 샀다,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이런 게 과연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 때 이게 도움이 되는 행동인지.
네, 그러니까 일단은 특히 주린이 분들은 모르니까요. 당연히 이제 뭐 증권사 애널리스트나 아니면 이제 전문가들이 뭐 방송에 나와서 언급들도 많이 할 거고, 또 요새는 뭐 그 유료 리딩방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그런 데서 돈 내고 뭐 거기서 찍어주는 종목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추천받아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사실은 정상적이죠.
맞아요.
어떻게 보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방법을 모르니까.
그렇죠.
근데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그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검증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내가 믿고 투자를 해도 될지 그걸 모르잖아요. 그 유료 리딩방이 에서 나랑 잘 맞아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고, 정말 거기서 뭐 잘못 투자를 해가지고 엄청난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애널리스트 말만 믿고 투자했다가 뭐 만약에 반대로 가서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 또 의외로 또 잘 맞아가지고 굉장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고, 누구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이 참고 방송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세요. 그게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아니 배우는 거 좋죠. 뭐 유튜브를 통해서건 뭐가 됐건 간에 배우세요. 온갖 정보들이 나오니까. 근데 그러려면 본인 스스로가 일단 기본적인 뭔가 준비가 돼 있어야죠. 걸러낼 줄 알아야 돼요. 아, 이건 아니다. 이거는 괜찮다. 그리고 그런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논리가 맞는지를 보세요. 그러니까 맞고 안 맞고, 그러니까 미래를 어떻게 맞추겠어요. 사실 먼 미래를 우리가 맞출 수는 없는데, 이 전문가가 얘기하는 그 어떤 기업이나 산업을 그 딱 들었을 때 저게 논리정연한지, 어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2차 전지가 요새 되게 안 좋은데 2차 전지를 만약에 사야 된다라는 어떤 전문가가 나와서 얘기를 했어요. 이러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왜냐하면 여전히 배터리 공급은 부족하고 우리나라 기업들은 양산 능력이 압도적으로 높고, 그 다음에 현대차는 내재화를 분명히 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폭스바겐이 내재화를 해도 여전히 수요가 엄청 많기 때문에 뭐 지금은 충전 소음이 있었을 때 오히려 사자. 이건 논리적이잖아요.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 사실 누구도 모릅니다. 근데 반대로 팔아야 된다는 또 입장도 있을 거고. 근데 막연히 뭐 그냥 무조건 폭스바겐이 이렇게 됐으니까 안 좋아요, 이렇게 그냥 안 좋게 평가절하하는 분도 계실 거고, 아, 작년에 그냥 테슬라 배터리 데이가 좋았잖아요. 그때 테슬라 배터리 데이 때 안 좋았다가 주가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설명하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냥 논거 없이 그냥 결과만 놓고.
맞아.
그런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가 나와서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아, 이 사람이 되게 논거가 있는지 그걸 보세요. 왜 이거를 좋게 보고 안 좋게 보는지, 거기에 동의를 하면 일단 여러분들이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한 번 더 조사를 하시는 거예요. 유튜브나 뭐 아니면 보고서도 되게 좋은 거 많죠. 요새 증권사 보고서들 다양하니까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 전자공시 들어가면 다 나와줍니다. 기업들에 대한 사업 보고서. 이 진짜 노력 없이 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식 투자 되게 힘들어요. 그만큼 공짜로 얻어주는 게 전혀 없어요. 그만큼 어려운데 그냥 공짜로 얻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검증을 하자. 검증하면서 나 스스로도 데이터를 찾아보고 알아보자. 힘들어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그거를 꾸준히 한 달, 두 달, 1년, 2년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하다 보면요, 본인 실력이 딱 증가를 해요.
음,
진짜로 이거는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아침에 제가 출근해가지고요, 증권사 보고서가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딱 10분 만에 다 스캔을 끝내요.
음,
끝내놓고 이건 읽어야 되겠다, 안 읽어야 되겠다 다 뽑아냅니다. 그래서 한 20개를 뽑아요, 아침에. 그 많은 거 중에. 그리고 제가 뭐 여기 오면서도 읽으면서 옵니다. 이동 중에. 그러면서 저만의 루틴을 만들었는데, 여러분이 그게 당장 되는 게 아니라요, 저처럼 매년 꾸준히 하시면 그게 진짜 된다니까요.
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노력하는 것만큼 돼요. 그래서 일단 그 전문가 추천을 뭐 듣고 투자하시는 것 자체가 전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합니다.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다만 추천을 받고 나서 여러분의 검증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진짜 맞는지를 한 번 더 팩트 체크도 하시고 스스로 공부까지 한 다음에 내가 투자 들어가야 성공 확률이 높지, 그냥 이 사람이 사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맹목적으로 사고 공부도 안 하고 방치하고 빠지면은 그 전문가한테 가가지고 이거 왜 빠졌어요? 대부분 이렇게 물어봐요.
맞아.
네, 다 그래요. 그럼 그 전문가라고 해서 뭐 답이 있습니까? 솔직히 빠진 거 자체. 네, 모르는 거예요, 그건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까지 생각하시고 반드시 좀 공부까지 하고 나서 투자를 해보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방송, 우리도 이렇게 그 어떤 괜찮다 싶은 생각, 어떤 종목에 대한 생각, 아니면은 또 어떤 질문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염승환 부장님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런 생각을 얘기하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하나의 투자의 힌트가 되는 거지, 그걸 그대로 따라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누구도 정답은 모르니까요, 사실.
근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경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아니 그때 괜찮다고 해서 내가 샀는데 지금 마이너스다.
맞아요. 예. 예.
이거 어떻게 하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은 그 뭐라 그럴까요? 본인의 실력이 지금은 좀 손해를 보더라도 그게 경험이 돼서 앞으로 점점 실력이 높아져야 되는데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투자를 하실 때 대부분 이제 뭐 단기로 보시는 분도 계시고 중장기로 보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사고가 터졌을 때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내가 이제 매수하는 이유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전문가, 만약에 뭐 어떤 전문가가 뭐 2차전지 배터리를 되게 초장기로 한 적어도 2023년까지 사이클로 보고 만약에 추천을 했다고 쳐볼게요.
음,
쳤으면 그 사람 말을 믿고 만약에 샀어요. 그럼 장기로 그분은 추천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논거가 틀린 게 지금 아니잖아요. 지금 뭐 당장 주가는 요동을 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그림 자체가 우상을 한다면 믿고 가져가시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그걸 믿고 샀는데 단기로 급락했다고 가가지고 또 뭐라고 하신다거나 아니면 이거 단기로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물어보면 전문가도 할 말은 없는 거예요.
음,
나는 분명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건데, 그러니까 왜 샀는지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추천을 믿고 사셨다면 그 추천한 사람의 논거를 명확히 이해를 하시고 장기인지 단기인지, 단기면 당연히 팔아야 되겠죠, 안 좋으면. 예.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니까. 근데 장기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단기적인 시각에서 흔들릴 수 있다 하더라도 중장기로 여러분도 그러니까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 2차 전지가 제일 많이 빠져서 자꾸 예를 들지만 2차 전지를 장기로 보고 내가 들어갔는데 지금 노이즈는 있어요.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뭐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 그래, 뭐 이렇게 배터리를 내재할 정도로 정말 배터리가 부족한가 보다.
음,
그런 거에 동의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폭스바겐만 있나? 전 세계에 배터리, 그러니까 전기차 만드는 기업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옛날하고 다른 게 전기차는 이 스타트업 기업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내연기관차는 이렇게 업력이 오래된 자동차 회사들만 거의 만들어요. 근데 전기차는 사실은요, 엔진차보다 만들기가 훨씬 쉬워요. 부품도 적고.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업 기업들이 다 뛰어들어요. 그러면 그 배터리, 스타트업 기업들이 자기네가 배터리를 만들까요? 절대 못 만들어요. 돈이 없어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한국의 업체들로부터 다 조달을 받을 거예요. 왜냐면 품질은 이미 인정을 받았으니까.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장기적으로 크게 그림을 봤을 때 큰 문제가 없는 그림이거든요. 그럼 그걸 생각하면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이 되면 공부 더 해보는 거죠. 내가 그 시간에 끊임없이, 아, 내가 생각한 게 맞나? 이 사람이 생각한 게 맞나? 끊임없이. 그게 이제 공부까지 했는데 맞으면 오히려 자신 있게 더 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공부가 안 되면 자꾸만 공포심만 들어서 팔 생각만 들어요. 진짜로. 예, 근데 공부가 돼 있으면 내가 가는 그림에서 이상 없다.
이건 소음이야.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거를 더 지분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이거거든요. 이제 소음 때문에 어떤 기업이 급락을 해요. 소음 때문에, 아니면 증시 때문에. 그러면 내가 평소에 5주만 가질 수 있는 기업인데 7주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너무나 기분 좋은 일 아닌가요, 사실은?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은 그걸 못하죠, 사실은.
그렇죠.
예, 많이 빠지니까. 예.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나 생각으로는 그래, 워렌 버핏도 그러니까 안 올라서 좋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더 좋다 이런 얘기 했다던데 라고 우리가 말은 쉽게 하는데 내가 막상 산 게 그렇게 떨어지면 아, 이제 못하는 거지.
예. 예. 네. 못해요. 예, 맞아요. 근데 그거를 극복하셔야 됩니다. 진짜 극복을 하실 수 없으면 주식투자에서 절대 성공할 수 없고요. 삼성전자든 하이닉스든 뭐 현대차든 주가 보세요. 이렇게 가나요? 안 그렇습니다. 네이버도 지금이야 사상 최고가지만 몇 달 전에 이러고 완전 왕따 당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얼마 전만 해도 네이버 가지도 않아가지고. 근데 그 과정 겪고 또 신고가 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 이런 과정들은 비일비재해요. 앞으로 내가 어떤 기업을 투자하더라도 이 과정은 무조건 겪게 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빠지니까 소음 때문에 질려가지고 손절 고민하시고 그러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절대 저가 매수 자체를 이제 영원히 못하는 거죠.
그렇죠.
지분은 못 늘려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소음인지 신호인지를 명확히 구분해야 되고, 그걸 능력을 기르려면 전문가의 의견도 많이 들으시고 내 스스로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소음인지 신호인지 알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소음을 걸러내는 그 능력을 좀 계속 시간이 될 때마다 키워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작년장에 들어오신 분들, 그러니까 뭘 사도 다 오르는 장이었잖아요.
네.
이런 거에 조금 쉽게 생각을 하고 계속 오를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는 분들이 의외로 있는가 봐요.
네. 네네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막 하락하고 뭐 이러니까 당황스러운 거죠.
네, 맞아요.
근데 문제는 지금 얘기하셨듯이 내가 왜 샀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비전을 볼 수 있는 이런 생각이 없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우왕좌왕 당황해가지고.
네.
그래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떤 전문가분이 한 얘기가 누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지인들 가운데서 뭐 사면 돼? 이렇게 물어보는데 처음에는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걸 얘기해 주다가 지금은 절대 안 한대요.
네. 네. 어.
왜냐하면 해주면 일주일마다 아니면 3, 4일마다 전화 온대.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해야 돼? 팔아야 돼?
맞아요, 맞아요.
사야 돼? <laughs> 그게 왜냐하면 본인이 공부가 안 돼 있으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됐을 때 대응을 못 하는 거라.
네.
그때그때 물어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이렇게 해서는 그 돈을 벌기가 어렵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그게요. 저도 그런 경우 많이 겪는데, 올라가도 전화 오고요. 오르면 언제 팔아야 돼?
팔아야 돼? 막 이러고.
예, 이거 수익 내고 팔아야 돼? 그리고 또 내려가면 내려간다고 전화 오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뭐냐면 모르는 거예요. 이 기업을 전혀 모르고 이 사람한테 그냥 100% 의존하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근데 이 세상에 주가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은 누구도 없어요. 단기적으로는 못 맞춥니다. 내일 주가, 3일 후에 주가 못 맞춰요, 솔직히. 저도 마찬가지죠. 근데 6개월, 12개월의 방향은 어느 정도 예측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증시도 마찬가지고 내일 증시 모릅니다, 저.
음.
근데 6개월, 12개월의 방향성 어떻게 될 것 같다. 왜냐하면 흐름들이 보이잖아요. 또 산업 구조라든가. 그러면은 삼성전자를 딱 봤을 때 반도체 빅사이클이 오는 그림이에요. 지금 안 가잖아요. 그럼 6개월, 12개월 후에 지금보다 낮을까 높을까는 저는 위라고 저도 보고 있거든요. 방향성을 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안 갈 때 공부를 해가지고 좀 더 뭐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면 되겠지만 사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이게 그 공부가 안 돼 계시거나 이게 휘둘리시는 분들은 그 긴 호흡으로 보지 못하고 매일 주가를 맞추기만 원해요. 내일 올라야 되고 내일 모레도 올라야 되고 이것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laughs>
무조건. 그럼 거기에 빠지다 보면은 그냥 타이밍 매매만 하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빠질 때 손절하게 되고 더 빠질 것 같아서 무섭고, 그러다 보면은 결코 여러분들 자산을 불릴 수 없습니다. 주변에 한번 봐보세요. 부자 되신 분들은 급락장을 이용해서 다 부자 됐어요.
음.
위기에서. 절대 강세장에서 부자 되신 분은 없어요. 강세장에서는 주식을 편하게 살 수가 없어요. 급락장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기업에 뭔가 위기가 생겨가지고 급락했을 때 그 위기를 내가 일회성 위기로 판단을 해가지고 지분을 늘리셨던 분들이 나중에 그게 소음이라는 게 밝혀지면 주가 다 복원되거든요. 그때 지분을 엄청 늘려가지고 다 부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근데 이제 이거는 걸러내야 되겠죠. 이 위기가 진짜 위기인지, 진짜로 회사에 데미지를 주는 거면 팔아야죠.
음. 그렇죠.
그건 당연히. 그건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그런 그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단지 소음이라면은 기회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급락했을 때 겁부터 좀 내지 마시고 진짜 그때부터 냉정하게 보시고 소음이라면 좀 한번 용기를 내보세요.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듣고 나시고 나서는 주린이 분들한테 제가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언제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급락하거든요. 뜻하지 않게. 그럴 때 한번 용기를 내보세요. 일시적인 악재라면 진짜 눈 딱 감고 분할 매수 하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럴 때 지분을 진짜 늘릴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 한번 그런 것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하여튼 저희가 이 방송 나갈 때 앞에 그 주의 문구를 하나 내보내는 게 뭐냐면, 이 출연자의 의견과 반대되는 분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마지막에 최종적인 결정을 하셔라, 참고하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하나의 투자 힌트를 얻었으면 또 반대되는 사람도 의견도 들어보고 이런 과정에서 공부가 되면서 딱 판단을 하고 결정을 내리면 가장 좋은데, 이런 것들이 생략이 되니까 자꾸 아무개가 전문가가 이렇게 했는데, 근데 사실 전문가 말도 믿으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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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는 없어요, 사실은.
예. 예.
누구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하셨듯이 어떤 분들은 약간 유튜브가 됐든 아니면 어떤 리딩방 운영하시는 분들 보면은 좀 단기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맞아, 맞아.
그런 분들 의견을 듣고 장기 투자로, 그러니까 물리는 장기 투자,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잘, 그러니까 이게 정보가 좀 우리가, 아니, 지식이 좀 부족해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데 이제 혼란스러워 하니까, 그리고 그렇게 혼란스러운 뭐 지식이 좀 깊지 않다라고 하면 사실 경험만큼 좋은 스승은 없잖아요.
네. 네.
투자액을 조금만 해서 손해를 봐도 크게 데미지 안 입는. 근데 이제 또 심리는 한 번에 넣고 왕창 벌고 싶으니까.
네. 그러니까 저도 그 방송에서도 많이 얘기했는데 제발 주린이 분들 전 10종목 이상 하라고 하거든요. 분산 투자로 경험을 쌓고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10종목 하면 뭐가 좋냐면 예를 들잖아요. 오늘 2차 전지를 내가 10% 갖고 있어요. 반도체 10% 갖고 있고 자동차, 바이오, 뭐 아니면 중국 소비주, 요새 또 철강, 화학도 좋잖아요.
음,
뭐 은행주까지 골고루 분산하면요, 장이 급락해도 전혀 난 데미지가 없어요. 2차 전지 아무리 박살이 나도 내 전체 계좌에 큰 타격이 없습니다. 왜냐? 은행주나 다른 게 또 커버를 해줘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내가 어느 정도 또 현금이 있어요. 그러면은 10%씩 갖고 있잖아요. 10종목을. 2차 전지가 오늘 막 급락을 해요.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2차 전지는 이건 소음 같다. 그러면 일부 자금을 2차 전지에 더 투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가를 좀 낮춰주고, 그러다가 2차 전지가 또 올라가겠죠. 나중에 좋아지면. 그러면서 포트폴리오도 또 되게 안정감 있게 흘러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두 종목에 집중 투자하지 마세요. 방송에서 그런 얘기도 많이 들려요. 집중 투자해야만 부자 된다. 그런 얘기도 많이 하세요. 그거는 진짜 능력 있는 분들, 경험 많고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렇죠.
당연히 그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근데 주린이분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무조건 10종목 정도 분산하셔가지고 한번 경험치를 계속 쌓아보세요. 아, 이럴 때는 이런 섹터가 좀 좋았고 이럴 때는 또 이런 섹터가 가는구나. 계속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선택과 집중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면서 10개에서 뭐 5개 정도로 압축을 한다든가 그런 경험에 기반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장은 매일 열리고 여러분은 평생 투자하실 거잖아요. 근데 오늘 하루만 보고 투자하시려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진짜 오늘 아니면 안 된다는 식으로.
음,
그러지 마시고 오늘 좋은 기업이 또 내일 나빠질 수도 있고 오늘 진짜 망할 것 같은 기업이 내일 또 여러분의 계좌를 불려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정말 주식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그 기본에 입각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를 장기적인 마인드로 저는 하셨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궁금한 것도 모르는 것도 많은 주린이 여러분, 생각보다 쉬운 주식 투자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까? 이베스트 마이냅에서 프라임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온라인 방송으로 저 염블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임 서비스를 신청하시려면 이베스트 마이냅 어플 설치 후 다이렉트 계좌 개설 메뉴에서 계좌 개설을 진행해 주세요. 다이렉트 지점 선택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코드란에 염블리를 입력하시면 주식 상품권 10,000원을 화요일에 지급해 드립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02-3779-8880으로 연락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끝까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계속 실적 장세, 매출과 이익이 커지는 기업에 투자하라 이런 말처럼 일단 펀더멘탈이 좋은 기업, 아주 좀 이렇게 그런 기업들에 집중하는 게 일단 나을 것 같고요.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그런 가운데서도 내가 장기 투자하는데 이게 기업 상황이 모르잖아요. 중간중간 점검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또 소홀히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중간중간 이 실적 시즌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실적 발표를 하잖아요.
어떤 걸 점검을 해야 될까요? 음,
발표를 했을 때 이제 지나간 실적이죠, 사실 실적은. 그래서 거기서 어쨌든 이제 보실 게 기본적으로 그 실적 발표하고 나서 예상보다 잘 나왔는지 아니면은 예상보다 좀 적게 나왔는지 일단 이걸 보세요. 시장에 예상이 있어요. 그거보다 당연히 잘 나와야지 의미가 있겠죠.
음,
그래서 그걸 좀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당연히 매출과 이익이 같이 증가해야 돼요. 매출은 감소했는데 이익이 느는 기업이 있어요. 그거는 비용 통제를 좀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는 매출이 무조건 늘어야 돼요. 이 회사 제품이 늘어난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매출과 이익이 같이 늘어나는 기업들 보시고, 그 조건에 이제 맞았으면, 그리고 다음 분기를 예측을 해야 돼요. 다음 분기 예측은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도 많이 전망들을 하거든요. 실적 추정치라고 내는데 발표하고 나서 추정치가 올라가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은 되게 좋습니다. 저는 왜 증권사 보고서 나온 기업들 위주로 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증권사 보고서가 안 나오는 기업들은 업데이트가 안 돼요.
음,
애널리스트들이 해주는데 그 나머지 기업들은요, 알 방법이 없어요.
그렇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럼 회사 얘기만 들어야 돼요. 근데 회사에서도 얘기를 안, 우리 모르겠다 이러면은 진짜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증권사 보고서가 나온 기업들 위주로 투자를 하시되, 애널리스트 분들이 매 분기마다 실적 시즌마다 업데이트를 하고 향후 전망까지 해줍니다.
음,
근데 전망이 좋아야죠, 당연히.
그렇죠.
증가하는 기업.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 기업은 믿고 그냥 투자하시면 돼요. 예. 그런 식으로 검증을 매 분기 하시고, 근데 중간중간에요, 실적 발표 전에 이런 게 있어요. 실적이 이제 일주일 후에 나오기로 예고가 돼 있는데 애널리스트가 갑자기 이 기업에 대해서 목표 주가를 딱 올리면서요, 실적 추정치를 갑자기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거는 거의 잘 나옵니다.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진짜 잘 나와요.
느낌이 딱 돌아가는 게,
왜냐면 애널리스트가 이거를 좀 감지를 한 것 같더라고요. 저도 검증을 해봤어요. 진짜 맞나. 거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런 보고서가 나오면 대부분 잘 나와요.
음,
그래서 그것도 실적 추정치를 아무튼 갑자기 상향 조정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애널리스트 보고서 볼 때 하나만 더 참고하실 게, 자주 보면 왜 좋냐면요. 애널리스트들이 보고서를 어떤 기업을 계속 쓰잖아요.
음.
톤이 일정한 기업이 있어요. 예, 그냥 거의 월마다 하나씩 쓰는데 거의 똑같아요. 그럼 내가 알잖아요. 이거 이번에도 똑같네.
그렇죠.
그럼 별 볼일 없는 거예요.
별로 뭐 달라진 게 없네.
예, 근데 갑자기 색깔이 바뀌어요. 지금 이런 거죠. 예를 들면은 어떤 기업을 이제 보고서를 똑같은 톤으로, 아, 이 기업 실적은 좀 좋아지는데요. valuation이 너무 비쌉니다.
음,
이렇게 쓰다가 여전히 valuation이 비싼 건 알겠는데 실적이 기대보다 엄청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중 확대해야 됩니다. 이렇게 톤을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면은 그건 애널리스트가 의견을 바꾼 거예요, 사실상. 그러면 그 기업은 되게 임팩트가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자주 보시면 진짜 이게 보입니다, 색깔들이. 그래서 이 변곡점이라 그래요. 변곡점은 우리가 차트 보고 찾는 게 아니라 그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보면 변곡점이 딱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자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니까 조금 힘드셔도 공부 좀 계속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이러한 방식으로 자신의 실력을 키우시면서 운에 의해서가 아니라, 물론 운도 작용되지만 기본적인 지식과 실력으로 스스로의 어떤 자산을 형성해 나가시는 진짜 투자자가 되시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
아, 근데 요거 하나, 리포터가 이제 아까 아침마다 이렇게 쭉 모아가지고 그중에서 선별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이렇게 다른 모두 이렇게 모을 수 있는 게 있나요?
아, 그건 저는 이제 회사에서 지원을 해줘서 유료로 볼 수 있는 사이트가 두 군데는 있어요.
아,
FN가이드하고 와이즈 리포트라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한 달에 제가 금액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한 10만 원 이상 아마 줘야 될 거예요. 뭐 그런 걸 활용하셔도 되고, 무료로 보는 데는 네이버도 리서치 메뉴가 있더라고요.
음.
네이버에서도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근데 다만 무료로 보는 데는 전 증권사는 안 나와요. 예, 다는 안 나오니까 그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여튼 좀 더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시다 보면 뭐 1년 후, 2년 후, 3년 후에는 주린이가 아닌 진짜 성공적인 전문 투자자로 변신해 있겠죠.
네.
네, 오늘도 좋은 인사이트를 함께 해주신 염승환 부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